안녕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바로바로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를 할 거예요. 제가 근데 지금 여기 위에를 너무 길어갖고 그냥 핑킹 가위를 잘라버렸어요. 좀 짧게 만들려고. 네, 일단 한번 그러면 열어서, 이거는 그때 제가 다이소 후기에서 보여드렸던 살짝 큰 사이즈의 한 중 사이즈의 도일리 페이퍼예요. 오늘은 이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를 해볼 건데, 일단 도일리 페이퍼를 꺼내줘야겠죠? 저번에 제가 옛날에 샀던 거보다 살짝 큰 사이즈로 샀어요. 옛날에는 도일리 페이퍼를 작은 사이즈로 샀다가 제대로 꾸미지도 못해서 이번에는 좀 큰 사이즈로 산 거거든요. 조만간에 제가 파우치 소개도 다시 또 올릴 거예요. 이번에 외출할 때 갖고 다니는 파우치가 또 따로 생겨서 네, 그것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걸 꾸며볼 건데요. 어떤 걸 사용할 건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도안 캡처 때문에 이렇게 해둘게요. 네, 이거는 제가 예슬님과 교환을, 아, 이거 할 때 이거 붙여야겠다. 잠시만요. 네, 여러분, 제가 이걸 잠깐 가렸어요. 네, 이렇게 살짝 하면, 이거는 에펠탑 모양으로 예슬님이 교환하실 때 며칠 전에 교환, 며칠 전? 한 몇 주 전에 교환할 때 주신 에펠탑 모양 투명 인스예요. 오늘 이거 사용해볼게요. 뗍시다. 네, 그리고 오늘은 요 thank you 모양 스티커를 사용해보겠습니다. 네, 저는 항상 꾸밀 때 이 thank you 스티커가 있을 때는 이 thank you 스티커를 한 요 중앙쯤에 원래 한 이쪽에 붙이는데 오늘은 여기에다 붙여볼게요. 뭐 에펠탑 밖에 없긴 한데 한번 요거를 잘라서 사용해보겠습니다. 한 5개 정도 잘라가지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5개 정도 해봤는데요. 원래 이거를, 아, 이거 이렇게 도안 캡처 때문에 빼놓을게요. 원래 이거를 저한테 주실 때 최대한 소장해달라고 하셨는데 꾸미기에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이걸 준비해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좀 딱 맞게 자르지는 않고 그냥 이 정도? 그냥 대충 잘라봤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붙여보겠습니다. 저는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천천히 할 수밖에 없죠. 에펠탑이 꽤 이쁘더라고요, 색깔들이. 저 그래서 아, 이걸로 꾸미면 정말 정말 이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로 꾸미게 됐습니다.
오늘은 영상이 몇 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. 오늘 제가 엄마께서 선팩트를 사주신다고 그러셔서 그거 사서 만약에 오늘 사면 후기를 오늘 올릴 것 같고요. 만약에 다음번에 사면 뭐 다음번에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갈 것 같으니까 붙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한 5개가 아니라 6개로 에펠탑을 채워놓고 그리고 주황 색깔 사인펜으로 이렇게 하트 같은 걸 그려넣어 봤는데요. 제가 워낙에도 똥손이라 이거 너무 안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그냥 모셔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도일리페이퍼 꾸미기를 해봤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봄낮이었습니다. 안녕!